저는 이번 주에 honeypot이라는 주제로 honeypot이라는 논문을 읽고 세미나를 하게 된 BaSElab의 이유정입니다.
내가 뭐라고?
네.
내가 뭐라고? 뭔 주제?
Honeypot이라는 네. 목차 이제 introduction이랑 그 다음에 honeypot에서 이제 세 가지 레벨로 나눠서 분류를 했는데요. 이더리움 virtual machine 레벨, 그리고 Solidity 컴파일러, 그리고 Etherscan의 blockchain explorer로 이렇게 나눠서 분류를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그다음에 HoneyBadger와 실험 결과 그리고 결론 순으로 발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더리움에서 요즘 honeypot이라는 새로운 smart contract 사기 기법이 이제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 honeypot이라는 게 원래는 네트워크 분야에서 그 비정상적인 접근을 탐지하기 위해 이제 중요하지 않은 정보를 컴퓨터나 이런 데 넣어놓고 이제 여기 뭔가 있는 것처럼 꾸며놓은 다음에 해커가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해커가 들어와서 이제 해킹을 할 수 있도록 꾸며놓고 이제 해커가 공격을 하면 그 어떻게 들어와서 어떻게 공격을 하는지 알아내기 위해서 이제 설치한 trap 같은 걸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이더리움에서 smart contract를 사용을 해서 코드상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보이도록 이제 배포를 해서 사용자가 이제 그 contract를 실행을 하면 금액이 그 contract에 묶이거나 아니면 그 공격자에게 금액이 전송되는 피해가 이제 발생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honeypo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논문에서는 이 honeypot contract를 분류하고 탐지할 수 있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이제 honeypot을 이 논문에서 이렇게 정의를 했는데요. 아까 앞에서 설명했다시피 attacker가 이제 이 honeypot이라는 contract를 deployment 하면 이제 그 피해자는 이게 그 잘못된 contract라는 걸 모르고 이제 실행을 하게 되고, 그럼 이제 그 사용자는 금액이 honeypot 이 contract에 묶이거나 이제 attacker에게 금액이 전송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이 honeypot을 이더리움 virtual machine이랑 그 다음에 Solidity 컴파일러 그리고 Etherscan blockchain explorer 이렇게 세 가지 레벨로 나눠서 총 8가지 기술로 분류를 했습니다. 먼저 EVM은 이제 비정상적인 동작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이제 분류를 했고, 그 다음에 Solidity 컴파일러도 이제 Solidity 컴파일러의 문제점을 이용한 방법을 문제점을 이제 이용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Etherscan의 blockchain explorer 같은 경우는 이더스캔에 이제 모든 정보가 다 표시되지 않는다는 그런 정보를 이용해서 그런 걸 이제 악용해서 그 contract를 작성하는 방법입니다. 그 뒤에서 하나하나 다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이 처음에 이제 EVM에서 사용하는 방법, EVM의 그 방법을 악용해서 사용하는 방법인데, 이 코드를 딱 봤을 때는 그냥 별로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만약에 초기값이, 이 코드 같은 경우는 초기값이 0이 아니면 절대 이 if 문을 통과할 수 없는 코드입니다. 이 MSG value 같은 경우는 MSG가 붙으면 외부 함수에 의해서 값이 변경이 가능한데요. 이 MSG value가 딱 들어온 순간 바로 값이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제 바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이 if문을 절대 통과할 수 없고, this balance 같은 경우는 이 contract에 있는 그 value 값을 조회하는 거라서 이 MSG value가 들어오면 this balance가 같이 추가가 되기 때문에 초기값이 0이 아니면 절대로 이 if문을 통과할 수 없어서 이게 honeypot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초기값이 0이라면 this balance가 사용자가 넣은 값이랑 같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다음 문장을 실행할 수 있어서 초기값이 0일 때만 이제 if문을 통과할 수 있는 코드입니다.
초기값이라는 게 뭐야? message value가 0이라는 거야? 아니면 this balance?
this balance가 0, 그러니까 contract에 묶여있는 금액이 0일 때만 이제 이 if문을 통과할 수 있는, 0이어야지 이제 이 msg value 예를 들어서 뭐 5이더를 넣었을 때 이 this balance도 5가 되니까 이 if문이 이제 등호가 들어가서 이 5번 행을 실행할 수 있는 거죠. 네. 근데 만약 여기 1이더라도 있으면 얘가 실행되자마자 바로 얘가 6이더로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이 if문은 절대로 실행될 수 없는 코드. 이 통과할 수가 없는 거죠. 0, 이 contract에 묶여있는 금액이 0이 아니면. 네. 그래서 이 5번 행 같은 경우는 이제 contract가 실행되고 나서 결과가 반영되는 것처럼 보이게끔 이제 그렇게 속인 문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olidity 컴파일러 레벨에서 제안하는, 아니, Solidity 컴파일러 레벨의 기법인데요. 이건 이제 Solidity 그 contract에서 상속 문제로 발생하는 문제인데, 여기 빨간색 박스로 친 오더랑 이제 파란색 박스로 친 오더는 이제 다른 오더로 Solidity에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이쪽 오너는 이제 처음에 contract를 생성한 그 생성자, 그 악의적인 공격자가 이 MSG sender 해서 이 오너에 등록이 되는 거고, 이 파란색 부분이 이제 외부, 그러니까 contract 배포한 사람 말고 그 다른 피해자, 사용자가 이제 실행하는 코드가 파란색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오너가 있고 이제 MSG sender로 해서 오너의 그 사용자가 등록이 돼서 그 사용자가 예치한 금액이 잭팟에 들어가고, 뭔가 게임이 잘 실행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 나중에 take call이라는 이 함수를 실행했을 때 이제 이 금액을 출력, 아니, 이 금액을 이제 출금하려고 하면 이제 여기서 emsg.sender 이게 only owner라는 거를 다시 이제 재정의해서 쓰기 때문에 여기 이 msg sender는 이 contract를 제일 처음에 배포한 그 악의적인 사용자의 그 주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게 맞지 않아서 결론은 이 take call은 그 contract를 최초로 배포한 사람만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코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skip empty string literal은 그냥 말 그대로 여기 이렇게 빈 문자열을 넣어서 이 Solidity 컴파일러에서 이렇게 빈 문자열을 넣어 놓으면 인코더에서 건너뛰는 버그가 있다고 합니다. 그거를 악용한 방법이 바로 skip empty string literal입니다. 그리고 이제 type detection overflow는 이제 이 var라는 함수, 이 var라는 변수를 사용을 하면 제일 이제 써놓은 것처럼 첫 번째 표현식에서 가장 작은 유형을 추론해서 적용을 하는데요. Solidity에서는 uint 8이 가장 작은 유형이기 때문에 uint 8을 여기 i에 적용하게 되고 uint 8은 이제 255까지밖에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제 최소 지정 value가 0.1 ether라고 되어 있어요. 0.1 ether는 10의 이제 17승, 아, 0.1 wei ether면 10의 17승 wei인데 사용자는 10의 17승 wei만큼 예치를 해야 참여할 수 있는데 for문 자체는 255까지밖에 못 돌기 때문에 결국 이제 참여자가 돌려받을 수 있는 wei는 최대 wei는 255 wei밖에 안 되는 그런 코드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건 아직 잘 이해를 못했는데 구조체를 초기화하지 않고 사용해서 이제 이 random number에 들어가 있는 이 사용자의 주소, 이 random number에 지금은 뭐 now라는 함수를 써서 이제 10으로 modulo 연산을 해서 1부터 10까지의 그것만 들어가게 해놨는데 나중에 여기 payable에서 사용자가 호출을 해서 예치금을 하고 이렇게 전송을 하면 이게 초기화가 안 돼서 이 random number에 이 사용자의 주소가 이렇게 덮어 씌워진다고 논문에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MSG sender가 이 random number에 이 코드가 들어가게 되고 그러면 이 random number가 사용자의 주소로 초기화되는데 여기 보면 사용자가 입력할 수 있는 값은 10 이하로 설정되어 있어서 결국 사용자는 1부터 10까지밖에 입력을 못하고 random number로 초기화되어 있는 수는 address로 굉장히 큰 숫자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제 number를 추측할 수 없다라는 코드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Etherscan에서 이제 모든 데이터를 보여주지 않는 그런 문제를 이용한 방법인데요. 이제 빈 transaction 값을 포함하는 내부 메시지는 Etherscan에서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용자는 이 contract를 확인을 하고 여기 pass hash bin set이라는 이 contract 이 set이 이 false라는 거를 여기 보면 pass hash bin set이 false고 여기 if문을 보면 pass hash bin set이 반대니까 true, 그 다음에 내가 1 이더만 이치하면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배포한 이 contract를 배포한 사람이 다른 방법으로, 그러니까 저렇게 빈 Etherscan에서 보여주지 않는 transaction, 그 빈 transaction을 전송하는 방법으로 이 transaction을 호출을 해서 이제 마치 누가 보면 이게 false여서 내가 이더만 예치를 하면 돈을 받을 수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contract입니다. 그리고 이제 hidden transfer는 근데 여기 이거 보면 4 이거 다 뭔데 이게 다 한 줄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논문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가로 스크롤 이용해가지고 코드를 안 보이게 숨겨서 이제 사용자를 약간 속이는 그런 contract입니다. 그리고 얘도 정확하게 이해를 못했는데 strawman contract라고 이제 이 add message라는 걸 호출을 하면 이제 이 address가 달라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하는데 아까 그 구조체 이 add message를 호출을 했을 때 뭔가 또 이것도 구조체 그걸 초기화를 안 해서 발생하는 문제라고 논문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정확하게 이해를 저도 못해서. 그래서 아까 그 앞에서 얘기했던 8가지 기법은 이게 다고요. 이 HoneyBadger라는 게 이제 이런 honeypot이라는 smart contract를 탐지하고 찾아내기 위해서 여기서 제안한 방법인데, 이렇게 smart contract에 byte code를 넣으면 이제 symbolic analysis라고 분석을 하고 cash flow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honeypot 분석을 해서 최종 결과로 이제 리포트를 결과물로 나오는 결과물로 출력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EVM byte code를 가져와서 honeypot 보고서를 출력하고, 네. 제가 이거 구현 부분이 논문에 따로 있는데 제가 그 부분을 못 봐가지고 바로 그냥 성능평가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이 HoneyBadger라는 걸 이용해서 성능평가를 했는데 이더리움의 650만 개의 블록을 스캔을 해서 총 200 19,534개의 이제 바이트 코드를 다운로드 받았고, 이 smart contract의 timestamp는 2015년 8월 7일부터 그 다음에 2018년 10월 12일까지입니다. 그래서 2016년에 한 달 평균 contract 배포수가 약 5만 건인데 2017년에는 한 달 contract 평균 배포수가 이제 44만 건으로 약 10배 정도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200만 개, 약 200만 개 contract 중에 이제 15만 개만 고유한 contract고 나머지는 다 거의 93, 92%는 거의 다 이제 똑같은 바이트 코드로 이제 중복된 contrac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HoneyBadger를 실험할 때 사용한 노드 컴퓨터 성능인데요. 960기가의 메모리가 탑재된 노드 10개를 사용했고, 이제 각 노드에는 12개의 코어가 있는 인텔인데 잘못 썼어요. 인텔 제온 이거 각 노드에 2개씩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가스는 1.8.16 버전, 그리고 Solidity는 0.4.25 버전, 그리고 저 Z3이라는 저것도 썼는데 저게 구현 부분에 나오는 건데 제가 구현 부분을 못 봐서 일단 성능 여기에는 넣어놨습니다.
지금
그 loop limit이랑 그 depth limit이랑 그다음 gas limit은 이렇게 보시는 것 같이 논문에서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능 평가 결과는 이제 여기 표, 이 그래프에 보이는 게 이제 HoneyBadger가 찾은 honeypot의 개수인데요. 여기 all contract라고 돼 있는 게 실제 그 이더리움 아까 다운로드 받은 그 contract에서 찾은 개수고, 이 unique contract는 아까 그 복제, 그냥 단순히 복제된 contract가 굉장히 많다고 했는데 얘네는 복제된 contract를 다 포함한 개수이고, 이 unique contract 같은 경우는 그 복제된 걸 다 제외하고 그 고유한 contract에서만 카운트를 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실제 네, 그 결과입니다. 그래서 실험 결과 이제 이 US랑 HSU, 그 SMC라는 이 세 가지 기법이 제일 많이 발견됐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검증 부분인데요. 이게 TP라는 부분이 이제 True Positive라고 contract가 이제 honeypot임을 나타내는 기호고, 이제 False Positive는 contract가 honeypot이 아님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여기 P를 보면 여기 100이라는 건 이제 얘네가 100% honeypot이다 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이렇게 100이라고 뜬 애들은 얘네가 제안한 HoneyBadger에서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고, 여기 100이 안 뜨고 나머지 이렇게 좀 애매하게 뜬 애들은 좀 정확도가 떨어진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논문에서는 이제 이더리움에서 새로 등장한 사기 유형인 honeypot을 조사해서 분류법을 제시를 하고 또 honeypot의 자동 감지 방법론을 소개를 했는데요. 실험 및 검증 결과 이제 높은 탐지율로 honeypot을 효과적으로 탐지할 수 있고 또 transaction 분석에 따르면 최소 이제 240명의 피해자가 발생했고 그 수익률이 거의 9만 달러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논문 다음에는 이제 머신러닝을 이용해서 좀 더 탐지 메커니즘을 더 일반화하고 그럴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계점은 그 실험 당시에는 좀 개수가 적은 contract를 사용했고 또 바이트 코드 수준에서만 탐지가 가능하다라는 그런 한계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본 논문에서 분류한 8가지의 그 honeypot 외에 다른 honeypot만 분류가 가능하고 탐지가 가능하고 다른 기법의 honeypot은 아직 탐지가 불가능하다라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